아, 먼저 그 안타까운 사고로 인해 가지고 어, 좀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그러다가 어, 잠시 저도 애도 기간이라는 생각으로 그냥 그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어, 있었고, 음, 먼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요즘 돌아가는 이제 대한민국 대선 이 판이 어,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다른 모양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많이 안타깝습니다. 음, 먼저 확진자가 지금 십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어, 기존의 그 선거 방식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와이티엔 뉴스 같은 거 틀어보면 어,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 그 선거 유세장에 어마어마한 인원들이 빽빽이 밀집한 상태로 어, 방역 지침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과거 그 자영업자들이 그 코로나로 영업 제한이 걸려서 못 먹고 살겠다고 시위를 하려고 했을 때 방역 위반이라고 공권력을 동원해서 막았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지금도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서. 근데 어떻게 대한민국 다음 국정을 이끌 대통령 후보가 유세하는 유세장에서는 어, 방역에 대해서 전혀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어, 치해법권이라 그래야 되나요? 음, 왜 그런 게 허용되고 있는지 어, 조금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그 너무 우리 편 당선시키는 데만 몰입하고 있는 선거가 되는 것은 아닌가. 어, 과거와 달라진 것이 무엇인가, 이런 회의감이 많이 들면서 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대한민국 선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어, 그런 그 생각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천이십이 년 대선은 이런 선거가 되었으면 합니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과거의 선거와는 좀 달라졌으면 합니다. 어, 과거의 선거들이 결과적으로 실패했다는 것을 우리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했던 분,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했던 분들이 지금은 어, 찍었던 내 손가락을 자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정권 교체를 어, 이야기를 하세요. 어, 근데 지금 그 손가락을 잘라야 되겠다고 말씀하시는 그분들이 이번 대선에서 찍으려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년 뒤에 또 손가락을 자르려고 할 거란 얘기죠. 그걸 알면서 왜 그러는지, 이대로 계속 흘러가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간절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기존의 후보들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잘못된 관행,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누가 되더라도 오 년 뒤에 대한민국이 망할 것 같다는 생각을 다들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다못해 정치 대선에서 좀 알아주는 그런 실력자라고 말씀하시는 김종인 위원장조차도 최악이, 최악 중에 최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양당 후보 누가 되더라도 대한민국의 미래가 암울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망한다는 얘기예요. 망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지금 선거 유세장이 흘러가는 이 흐름들, 여론조사의 흐름들을 보면 망할 줄 알면서 망하는 길로 달려가고 있는, 벼랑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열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마이크를 잡고 떠드는 이 한마디가 이걸 바꿀 수 없다는 거 압니다. 안철수 후보가 현재 지지율상으로 미미한 지지율로 대한민국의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살릴 수 없다는 것 또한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그냥 지켜볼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바꾸고 싶은 겁니다. 적어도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막기 위해서 누군가는 노력했다는 그런 흔적을 남기고 싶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제가 마이크를 잡은 거고요. 음. 저는 이번 대선이 어, 이런 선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첫 번째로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선거가 되었으면 합니다. 떨어지는 출생률, 높아지는 자살률, 대한민국의 출생률이 지금 영 점 팔팔까지 내려갔습니다. 안철수 후보께서 독일에 가셔가지고 거기 프랑스인가 독일에 가셔가지고 그 출생률 관련한 전문가하고 대화를 하다가 대한민국의 출생률이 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과거엔 일, 일은 됐었으니까 깜짝 놀랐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일이라는 수치가 나올 수 있느냐. 근데 지금 영 점 팔팔까지 내려가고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 날 엄두를 못 가진, 못 가진다는 얘기죠. 이건 남녀 간의 갈등 때문만의 문제가 아니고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살률이 오이시디 일입니다. 삶을 포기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절망적인 대한민국에서 이걸 살릴 수 있는 길은 제가 봤을 때는 희망입니다. 이렇게 하면 대한민국이 바뀔 수 있다는 희망. 그런 희망을 보여줬을 때 사람들이 미래의 희망을 가지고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자살률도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생각이 전환이 되는 그 시점이 희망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번 대선은 국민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 분이 대한민국의 앞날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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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했을 때 우리는 지 파이브 선진국에 올라설 수 있다. 모든 사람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잘 살 수 있다. 화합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줘야 되는 선거입니다. 절박하게. 여기서 오 년 더 지나면 이런 얘기조차 할 엄두가 못 날 겁니다. 그래서 후보들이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고 그런 후보를 찾아서 지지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안철수 후보가 유일하신 분이에요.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은. 지금 와이티엔 뉴스 하루 종일 지켜보고 있지만 윤석열 후보나 이재명 후보 마이크 잡고 하는 이야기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상대방 욕하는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문재인 정부에 비판을 하면서 바꾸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권만 바꾸겠다는 이야기를 하지 바꿔서 뭘 하겠다는 뒤가 없어요. 바꾸고 끝이 나는 게 아니잖아요. 바꾸는 거는 잘못된 걸 멈추는 거고, 바꾼 다음에 무엇을 하는 미래 비전 제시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재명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서는 대한민국이 절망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망해가는 대한민국 살리는 선거 그 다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분노의 정치를 멈추고 화합하는 정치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과거 이명박 정부 때 그 고 노무현 대통령 그 조사를 많이 했던 그런 어떤 논두렁 시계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고 저는 그때부터 대한민국 정치는 분노의 정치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무현, 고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셨던 그런 많은 분들이 어, 이명박 그다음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어, 분노를 표출하는 그러한 어, 마음으로 정치에 임했다고 봅니다. 정권을 바꿔야 한다. 바꿔서 그 분노, 분노를 풀겠다는 그런 느낌으로 정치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시고 나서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고 나서는 지금 현재 국민의힘 사람들은 또 다른 분노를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정권 교체에서 적폐청산, 적폐수사를 주장합니다. 잘못된 문재인 정부의 무능함을 중단시키고 새로운 유능한 정부를 만들겠다고 주장을 하는 것이 마땅한데, 적폐청산하고 있던 문재인 정부를 멈추고 문재인 정부의 잘못된 부분을 수사해, 수사해서 적폐수사를 하겠다는 그 일념으로 정권을 바꾸려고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권 교체가 됐을 때 과연 대한민국의 미래로 갈 수 있겠냐는 거죠. 과거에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을 또 수사를 하고 문책을 하고 책임을 묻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후 오 년 뒤에 이 정권이 끝난다면 만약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설령 될 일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된다고 치고 오 년 뒤에 갔을 때 지금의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은 오 년 동안 또 분노의 정치를 하고 있을 거란 얘기죠. 오 년 뒤에 보자는 마음으로. 오 년 뒤, 십 년 뒤에 이명박 대통령 임기 끝나고 십 년 뒤에 지금 현재 감옥에 가 있는 이 현실이 계속 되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멈춰야 됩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싸워야 합니까? 이러한 분노 정치를 멈출 수 있는 분이 안철수 후보밖에 없다. 왜냐하면 안철수 후보는 양쪽 보수와 진보의 그런 분노 정치에 속하지 않는 중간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분노 정치를 멈추고 화합하는 선거가 돼야 되겠다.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으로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국민 갈등을 조장하는 세력들을 퇴출시키는 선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이번 선거도 역시나 갈등 조장입니다. 내로남불 갈라치기. 특히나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어, 선을 너무 많이 넘는 것 같아요. 어, 상대방에 대한 비아냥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뭐 여성가족부 폐지, 그 다음 뭐 선제 타격, 사드 뭐 이런 것들이 대다수가 갈등을 유발해서 내 편을 집결시키는 이러한 갈라치기의 전형적인 선거 형태라고 봅니다. 그러한 선거 방식으로 이길 수 있을지는 몰라요. 우리 편을 결집시켜서 정권 교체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의 그러한 감정을 갈라치기로 묶어서 대통령이 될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방법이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러한 방법으로 대통령이 되고 나면 그 이후는, 그 분노는 어떻게 해결한다는 얘기입니까? 화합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통령에 출마하신 후보가 내가 대통령이 되면 상대방을 포용하겠다. 진보 보수를 모두 아울러서 하나의 통합정부를 만들겠다. 이러한 비례 비전을 제시했을 때 국민들의 갈등이 해결이 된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더 조장시키고 있는 이런 세력들, 국민 갈등을 조장하는 이런 세력은 선거를 떠나서 반드시 퇴출시켜야 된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이러한 방식은 절대 대한민국에서 먹힐 수 없다는 것을 국민들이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갈라치기 하는 세력들을 퇴출시키는, 국민 갈등을 조장하는 세력들을 완전히 대한민국에서 어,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그 퇴출시키는 선거가 되었으면 한다. 어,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음, 그리고 그 이제까지 계속 해왔던 양당 정치를 어, 중단했으면 합니다. 어, 보수정당, 진보정당 지금 두 번, 두 번에서 네 번의 집권을 했습니다. 어, 고 노무현 대통령 진보, 그 다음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보수, 그 다음 문재인 정부 진보, 이렇게 두 번, 두 번씩 갈라서 사이좋게 나눠서 해봤는데요. 어, 대한민국은 점점 어, 악화되고 있습니다. 희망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대로 또 보수로 가든 진보로 가든 대한민국의 미래는 불을 보듯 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는 양당 정치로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한계치 왔다는 얘기. 여기서 더 가면 더 악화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끝내고 통합하는 정부, 보수와 진보와 중도를 아우르는 대한민국 전체의 뛰어난 인재들을 두루 등용해서 능력 있는 사람을 장관 자리에 앉히고 그 장관에게 책임을 부여하고 장관이 마음껏 자기 역량껏 업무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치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는 차기 대권을 이룰 대통령 후보는 통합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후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 어, 안철수 대통령 후보만이 이러한 일을 하실 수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화합하는 정치, 갈등을 조장하지 않는 어, 그러한 정치, 통합하는 정치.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에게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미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러한 후보를 선출해야만 한다. 대한민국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선택해야만 합니다. 안철수 후보께서 말씀하시는 지 파이브, 오오오 공약, 미래에 대한 비전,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린 고민하고 어, 그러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어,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일촉즉발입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그 아마 연예인 출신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어, 대통령을 얼마나 유능한 사람을 뽑느냐, 그것이 그 국가의 미래를 결정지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기술 패권 전쟁 많이 뒤처졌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전혀 따라잡지를 못했어요. 사 차 산업으로 바뀌어가는 인공지능을 비롯한 여러 가지 사 차 산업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이러한 급변하는 시대에 둘로 나눠서 싸움하느라고 오 년을 다 보내버렸습니다. 아무런 준비를 못했습니다. 이 결과치는 오 년 뒤, 십 년 뒤에 나옵니다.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인터넷 네트워크에 대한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이 아이티 강국이 됐다는 얘기예요. 네트워크의 최첨단 선진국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문재인, 그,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문화의 소중함을 알고 많은 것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K문화로서 꽃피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해놓은 것이 없다면 오 년 뒤 대한민국은 먹거리가 사라지게 된다. 아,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어, 이제 국민들이 지금 방법은 제가 봤을 땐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가면 희망이 없습니다. 생각을 전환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에 목숨 걸지 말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유권자들 스스로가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각자가 생각해야 되고, 그러한 각자의 마음으로 마음에서 우러난 진정한 대한민국을 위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생각하고 투표했을 때 대한민국이 살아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오 년 뒤에 제가 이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고 절망적인 대한민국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립시다. 반드시 이번 선거에서 더 늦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번 선거만큼은 반드시 유능한 미래를 지향하는 국민을 화합하는 안철수 후보와 같은 이러한 미래를 바라보는 대통령을 뽑아서 대한민국을 절망에서 구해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어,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무사님 시간 얼마나 됐나요? <laughs> 감독님?
안 듣고 가붙다. 아, 이 뭐하노. 감독님. 아, 그러니까 몇 분? 예. 아, 십 분이었어요? 아, 그것밖에 안 됐어요. 어, 예. 아, 감사합니다. 그, 그, 다른 그, 이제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다 했고요. 음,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에, 지금 그 나오는 지지율이라든가, 그 다음 각 당 진영에서 말하고 있는 이야기들은, 어, 이건 대한민국의 미래가 아닙니다. 어, 그쪽으로 그렇게 해서 찍어서 내가 찍은 후보가 당선됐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기에는 대한민국 국민의 수준이 너무 떨어지죠. 어, 대한민국을 누가 살릴 수 있느냐, 여기에 맞춰서 투표하시리라고 봅니다. 에, 그리고 그 어떤 이상한 논리로 막 접근하는, 어, 이 그런, 그러니까 이기고 보자는 주장을 하는 그런 논리에 대해서는, 어, 저는 특별하게 뭐 반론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 망하고 나면 누가 책임질 거냐. 어, 그리고 윤석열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 지금 유세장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와이티엔 뉴스에서 이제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나오는 걸 보는데요. 아, 난 또 윤석열 후보 지지하는 뉴스 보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운동부 그 응원단장 뽑는 그런 느낌. 막 이런 거 있죠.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하, 운영이 될 것 같으면 하는 참 안타까운 생각. 어, 이재명 후보도 뭐 그에 어, 비슷합니다. 제가 보기에 둘, <laughs> 둘 다 비슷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음, 나름대로 다 각자의 소신을 가지고, 어, 지지하시는 분들이고, 저 또한 그렇고, 어, 그래서, 어, 끝까지 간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지지하는 이 부분은, 어, 안철수라는 그, 그 안철수라는 그 사람에 투표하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미래에 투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안철수, 인간 안철수에 투표하는 것 같으면, 어, 사람을 바꿀 수도 있고 뭐 변경될 수 있겠지만, 제가 투표하는 기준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살릴 수 있는 대한민국의 미래에다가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뭐 바꿀 수가 없습니다. 설령 단일화 논의가 되더라도, 어, 어떠한 형태의 연합정부가 되더라도 안철수 후보가 주장하시는 그 미래 가치, 미래에 대한 비전, 이것만 손상되지 않고 살아날 수만 있으면 어떠한 방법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반드시 안철수만이 돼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고 안철수 후보가 주장하는 그 미래 비전, 이것만 살아있으면 이게 더 소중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안철수 후보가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 뭐 백 년 뒤까지 계속 영구적으로 대통령 후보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안철수 후보가 이번 선거 때 주장하셨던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비전들, 어, 이것들을 꼭 살려야 한다. 어, 그래서 그렇게 지지를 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음.
마라톤 하실 때 일 등 하기 위해서 뛰시진 않으셨을 거예요. 안철수 후보 뭐 체력적으로 마라톤 일 등 할 능력은 없으실 것 같고, 어, 중요한 건 완주를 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믿습니다. 끝까지 완주하시리라는 것을 믿고 있고, 어, 우리의 목표는 완주입니다. 어, 그리고 국민들의 선택을 믿는 것입니다. 현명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시는 많은 분들은 어, 마이크 잡고 소리 지르는 그러한 에, 인기 영합주의 후보를 결코 찍지 않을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고 우리 후손들의, 어, 내 아들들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최종적 투표장에 가서 그 도장을 찍을 때는 대한민국의 미래에 초점을 맞춰서 찍으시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재님 수고하셨습니다.